안녕하세요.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버티컬 마우스를 고민 중이실 텐데요. 저는 두 번 실패하고 세 번째 성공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은 저처럼 아까운 돈 날리지 마시고 꼭 알고 구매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기존에는 로지텍 G101을 썼었는데 그립감 불편은 없었지만 아무래도 손목이 아파서 버티컬 마우스를 알아봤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싼 맛에 한번 써보자 해서 이 TG 마우스를 샀습니다. 하지만 일단 마우스 감도부터가 너무 날아다니더라고요. 내가 생각한 위치보다 마우스 포인터가 더 멀리 가거나 덜 가는 느낌이 있고, 포인터의 이동 간격이 정말 미세하지만 조금 쫀쫀하지가 못한 느낌, 가볍다 그러죠. 로지텍 G102에 비해서 확실히 감도는 조금 불편했습니다. 클릭 소리도 개인적이긴 하지만 조금 저렴한 느낌도 났습니다. 노트북을 쓸 수 있는 도서관에서도 조금 민망한 느낌. 그리고 조금 큰 걸 사서 그런지 그립감은 불편했습니다. 마우스가 크기별로 있기는 한데 저는 손바닥이 20cm 정도로 큰 편이라서 제일 큰 거를 샀는데도 좀 불편하기는 하더라고요. 이 마우스를 사실 분들은 한 치수 작게 사시는 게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마우스가 좀 커서 그런지 손이 책상에 딱 고정된 채로 마우스를 컨트롤 해야 하는데 손이 조금 이렇게 떠버리니까 컨트롤도 잘 안되고 은근히 좀 피곤하더라고요. 저렴한 만큼 유선 마우스이고요. 장점으로는 이 마우스들 중에서는 제일 가볍습니다. G102보다도 미세하게 조금 가벼운 느낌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마우스의 명가 로지텍 MX 버티컬을 사봤습니다. 확실히 네임드답게 마우스 포인팅은 감도는 쫀쫀했습니다. G102랑 100% 같지는 않지만 99% 정도 비슷해서 금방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 마우스도 크기는 크더라고요. 요거는 사이즈를 고를 수 없고 딱 이 사이즈만 있습니다. 제 손이 커서 이렇게 잡히기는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손이 바닥에 고정되지 않고 뭔가 이렇게 떠서 있는 느낌이라서 불안정하고 조금 불편한 감은 있었습니다. 딱 보기에도 굉장히 크죠? 요런 모습이고 요런 모습. 그래서 이걸 쓰고 있다 보면 다시 이걸로 쓰고 싶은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. 클릭 소리는 아까보다는 좀 작았습니다. 마우스에 케이블을 꽂을 수는 있지만 요거는 충전할 때 쓰는 거고 평소에는 이렇게 무선으로 쓰셔도 됩니다. 물론 케이블이 상관없으시면 평소에도 꽂아놓고 쓰셔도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MX 버티컬 리프트 마우스를 샀습니다. 원래 MX 버티컬은 외국에서 만들었다 보니까 손이 큰 서양 사람들 손에 맞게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손이 좀 더 작은 아시아인 체형에 맞게 다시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게 바로 이겁니다. 그래서인지 확실히 사이즈가 작았고 그립감도 좋았습니다. 손도 바닥에 척 붙고요. 마우스 감도는 역시 로지텍답게 쫀쫀해서 아쉬움은 없었습니다. 그런데 세 가지 더 놀란 점이 있었습니다. 일단 휠 스크롤을 빠르게 내리면 그만큼 스크롤이 한 번에 쭉 내려가는 기능이 있습니다. 보통의 스크롤은 한 번 내리면 그냥 내린 만큼만 내려가죠. 근데 이거는 빨리 내리면 가속이 붙습니다. 관성이 붙죠. 그래서 페이지가 많은 웹사이트나 PDF 문서 같은 거 볼 때도 좋겠더라고요. 바퀴처럼 굴리면 굴러가니까요. 그리고 무엇보다 이 클릭 소리가 정말 조용했습니다. 요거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.
요거는 굉장히 조용하죠. 마우스들 클릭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. 그 다음 TG, 그 다음 MX 버티컬, 로지텍 리프트. 소리가 거의 안 들리죠? 다시 한번 보세요. 굉장히 조용하죠? 그리고 요거는 클릭압, 스프링 반발력 같은 거죠? 이게 높아서 이게 오래 쓰다 보면 손가락이 부러질 것처럼 아팠는데 이 리프트는 클릭압이 높지는 않았습니다. 보통 클릭압이 낮으면 클릭하는 느낌도 약해서 내가 클릭을 한 건지 만 건지 좀 애매하고 찝찝한 게 있는데 요거는 클릭압이 높지도 않으면서 클릭한 느낌, 피드백은 또 확실해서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. 아쉬운 점으로는 충전식이 아닌 이렇게 건전지식이라는 점인데 가끔 귀찮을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오래 간다고 하니까 다른 장점에 비하면 감수할 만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특성을 표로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. 결론적으로 손이 20cm보다 작으시면 버티컬 리프트를 추천드리고 20cm가 넘어가시면 MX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